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홍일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스트의 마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스트의 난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스트 양양입니다.
이 컨텐츠를 이제 좀 왜 기획을 했는지 냈다 미드가 없잖아. 네가 봤냐?
있어요.
아, 저런 거에 발끈하지 마.
죄송한데.
발끈하지 마. 발끈하지 마.
언니가 뭔데?
난 없으니까.
언니가 제일 없잖아. <laughs> 언니 니 없.
야, 나 방지턱은 되거든?
누가 실컷 밟고 지나갔냐고. 누가 실컷 밟고 지나갔.
난초야 너가 승리다.
아, 우리 맥주 사냥꾼 오빠가. <laughs> 뭐야? 이쁜이게 고맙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역겹지? 저희 겜비련들은 고작 해봤자 이런 거.
어, 맞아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이런 거. 그래서 우리 오늘 한번 시원하게 리액션을 배워보고 또 얼마나 우리 리액션 바뀌었는지 보고 각자 이제 좀 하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, 여러분.
응, 응.
우리는 여캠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최대한 저희가 오늘 배워서 여캠스럽게 입고 한번. 그러면 우리 그냥 각자 그러면 평소에 이제 풍이 터졌을 때 하는 리액션을 한번 일단 보여줄까?
오, 씨.
뭐야?
어, 뭔데?
이 언니 뭐야?
하, 어, 몸매 개찌.
이 언니
어.
문제는 이것만 지금 한 사 개월째 하고 있다는 거야.
사태가
나 섹시 춤 춰도 돼? 나 아무 노래나 틀어줘도 돼?
Hello, it's so good to see. Don't really wanna be here like uh, uh,
아, 치워.
코카인.
Let's pretend we like each other like uh.
왜 존나 잘하지 않아?
사람 말이 누구야 지으니 웃기네.
아니, 근데 나 너무 걱정되는 게 이제 미호님이 와서 알려주실 거 아니야.
너희 넷이 합쳐도 K보다.
우리가 바뀔 수 있겠지?
미호님 너무 보고
바뀌어야지.
바뀌어야지?
싶습니다.
우리가 노력을
아,
바뀌어야지, 맞아.
해봐야지.
채, 진짜 진짜 열심히 배워야겠다.
다들 통나무냐?
진짜. 나 역캠놀이 좀 해야겠다. 그래가지고.
우리도 배우면 잘할 수 있어요.
맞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봤을 때 우리의 상태를 쌤한테 딱 보여주고 우리의 상태를 쌤한테 딱 보여주고 그 미호쌤이 지금 오셨다가 저희 리액션을 보고 도망가신 건 아니겠죠?
어. 근데
에이, 설마요.
에이, 설마요.
네 명 합의 D컵.
아, 난초는
네 명 합의 D컵이라고요?
아니야.
너네 봤냐?
아니야, 난초 C야!
뭔 소리야. 나 혼자 씨야, 여기서.
그럼 우리가 triple A야? 셋이 합쳐서 A?
아니 나 A 아니야.
나 있어.
나도 있어.
나도 있어.
있긴 있어.
해리 선비한텐 납작하다 놀리더니 당해보니 어때?
엿 같아요. 엿 같아요. 저 진짜 친구한테 미안하네 갑자기. 내가 놀렸거든 친구한테. 없다고 없어졌다고 어디다 떼놓고 다니냐고.
마꼬 빼곤 하이템.
안녕.
근데 그 눈빛도 배울 수 있어?
눈빛도 배울 수 있지.
그치. K가 그때 그러더라고. 뭐 이렇게 막 액션이 이렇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표정, 그 눈빛이 제일 중요하다.
계십니다.
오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때 막 그랬어. 내가 제일 지금 여기서 제일 섹시하다 이런 표정으로 하라고 하긴 했는데 못했었어.
일단 하고 있는 리액션 한 보자. 비포, 애프터 비교해보게.
나는 근데 그 뭐지? 자신감 있게 하는데 그 눈빛 발사가 잘 안 되던데.
언니 그러면은 약간 소주 한 병 정도 마시고 오면은 <laughs> 그 표정이 나오지 않을까?
맞아 맞아. 약간 눈 풀린 느낌.
아, 맞아. 눈 풀려가지고.
아니 근데 술을 먹으면 눈을 못 떠가지고 눈을 못 떠. 오셨다.
야, 야, 니들 자꾸 니들 몸매가 뭐 어떻네, 볼게 있네, 뭐 방지턱이네, 작은 방지턱이네 지랄하지 말고 내가 봤을 때 지들 단점 가리는 옷들 다 입었거든요.
난초님 배가 많이 나왔어요. 보여주세요.
가위바위보에서 옷, 가- 옷 바꿔 입기.
아, 우리 서로?
어, 서로. 이 개 같은 년이랑 이 개 같은 년이랑 뭐 지들 씨발 뭐 자꾸 있다고 뭐 자꾸 지랄 연명하는데.
언니 거 보여줘.
홍혜리 이겼는데? 어?
어, 뭐야?
양양은 이미 표정 편안.
왜 울고 그래?
아, 난
옷이 왜 이렇게 작냐고?
빨리 와, 일로 와.
에이, 난 모르겠다.
뭐야?
왜요? 오, 근데 이 힘.
씨발. 네, 돌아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구미입니다.
공기가 맑아지고 눈이 밝아졌다.
일단은 기본적으로 요즘 핫한 게 코카인이잖아요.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서 일단 시범을 먼저 보이면 어떨까.
그거는 너무 진행이 빠르고요. 네가 코카인 말고 다른 리액션 모자라지.
나 금방 가는 거 아니야? 저 그럼 춤, 춤, 춤출게요.
그러니까 뭐 틀어드려요?
뭐 끈적끈적하게 틀까요?
그럼 끈적끈적하게 한번 쳐주시고 일 점만 쳐주시고 선생님으로서 자, 자격을 보는 거지. 그리고 너한테 배우고 싶어야지. 이런 저희 학생들이거든요. 저희 학생들이 이제 방송 족같이 해가지고 제가 방송 좀 알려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마고 노래 틀어라.
아, 예. 어, 쌤 어떤 거 틀어드릴까요?
끈적끈적하게.
아니, 여러분, 여러분 저 직관했어요! 여러분 저 직관했어요! 직관했어요!
씨발.
아니에요.
내가 너무 섹시한가요? 내가 눈빛만 줘도 난 새겨요. 끈적끈적하게 짜릿짜릿하게.
그러면 일단 오늘 코카인 가르쳐 주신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럼 일단 저희 학생들이 그 선생님한테 어, 코카인 배우기 전 코카인 한번 보시죠.
수준이 어느 정도?
잠깐, 잠깐만. 와! 와! 아, 배울 의지가 있으신 거죠, 다들?
아니 씨발 부산행이냐고 무슨 좀비들이 존나
그럼요.
그냥 다 먹어.
지랄하고 있어. 원래 미연의 좀 약간 충격 받으셨을 텐데 이게 저희 학생들이거든요.
미야.
이게 겜비련들인데
미호야, 우리가 미안해.
아, 근데 게임 하시는 것도 나 계속 게임 하시지 왜?
정답. 지금 우리 학교는
아니 게임도 하면서 리액션을 할 수.
일단은 저희가 일단은 말해야 될 게 코카인은 절대 누구 영상을 보고 그걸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냥 포인트, 뭐 목을 조르는 게 사실 코카인이 포인트잖아요.
카메라 내려.
이건 내 손으로 조르는 게 아니야. 이 목은 남이 날 졸라주는 거야. 그때 그 반응.
아.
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 K 오빠가 춤을 춘다 그러면 여자 손인 거죠. 저희는 남자 손인 거고. 사실 저는 춤출 때 이렇게 무표정이 잘 안 돼요. 야릇하게 웃는다거나 야릇하게 웃는 아니면 그냥 그냥 자기 느낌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사실 말하고 싶었는데 아 그러면 돌핀 팬츠랑 이 흰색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 배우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먼저 카톡을 드렸어요. 근데 이런 흰색 그러니까 이런 이 맨투맨을 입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, 없는 거죠. 내 입장에서는 흰색 옷을 입으라 했는데 뭔가 그래. <laughs>
죄송합니다, 선생님.
그럼 일단 제가 코카인을 보여드리고 한번. 원래 웨이브가 있, 있는데 여기에서 더 잘 보려면 이게 사, 하, 화끈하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다들 몸매가 다들 우리 열심히 합시다.
해리 아주머니 표정이 저걸 어떻게 해 인데요. 키읔 키읔 키읔.
눈을 눈
이제 우리 넷이서 쳐보세요.
동시에요?
아까 전에 저 부상행은 아니길 바라며. 볼빵빵 안 돼! 아 근데 게임 하시는 것도 나. 어 지금 턱의 길이 가까워진다. 제일 문제가 많은 사람 홍혜리님.